여러분, 총알하고 구리, 이 둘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 그런데 이 전혀 다른 두 가지가 한 회사의 핵심 성장 동력이라고 하면 믿어지시나요? 오늘 바로 그 회사, 풍산에 대한 최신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한번 제대로 뜯어보려고 합니다. 이 두 세계가 어떻게 맞물려서 돌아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. 와, 시작부터 숫자가 엄청나죠? 무려 40.3%나 더 오를 수 있다는 건데요. 아니, 도대체 뭘 믿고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걸까요? 지금부터 그 근거를 하나하나 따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. 먼저 풍산의 두 가지 핵심 사업을 보고요. 잠시 주춤했던 이유와 자회사 상황까지 짚어본 다음에 그래서 결론이 뭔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, 풍산이라는 회사가 도대체 어떤 회사냐? 이걸 알려면요, 이 회사가 가진 두 개의 심장, 그러니까 방산사업하고 신동사업, 이 두 가지를 알아야만 합니다.
이걸 비유하자면요, 엔진이 두 개인 자동차 같은 거예요. 한쪽 엔진은 방산, 그러니까 글로벌 안보 이슈로 돌아가고요. 다른 쪽 엔진은 신동, 즉 구리 가격 같은 원자재 시장에 따라 움직이는 거죠. 이 두 엔진이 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는 게 풍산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첫 번째 엔진, 방산 쪽부터 한번 볼까요? 여기가 최근에 잠깐 삐걱거렸는데 이제 다시 시동 제대로 걸고 달릴 준비가 끝났다고 합니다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지난 분기 실적이 왜 안 좋았나 봤더니 뭐 주문이 끊긴 게 아니더라고요. 바로 수락 시험 지연? 이게 원인이었어요. 이게 뭐냐면 물건은 다 만들어서 보낼 준비까지 끝냈는데 마지막에 오케이, 합격! 도장 찍어주는 절차가 그냥 늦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일시적인 문제였던 거죠. 수요는 여전히 짱짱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
바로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반전이 확 느껴지실 겁니다. 보세요. 왼쪽에 3분기 이익이 426억 원이었죠. 그런데 오른쪽에 4분기 예상치는 와, 803억 원. 거의 두 배가 뛰는 거예요. 왜냐? 아까 지연됐던 그 매출이 이제 한꺼번에 잡히니까 실적이 말 그대로 폭발하는 겁니다.
이 엄청난 실적 turnaround의 주인공이 바로 방산 사업인 거죠. 3분기에 꽉 막혀있던 물량이 4분기에 뻥 뚫리면서 매출이 급증하는 거니까요. 아까 말했던 그 방산 엔진이 다시 쌩쌩 돌아가기 시작했다, 이겁니다.
자, 방산 엔진이 다시 달리기 시작했고요. 그럼 풍산의 또 다른 심장, 신동 사업부는 어떨까요? 이쪽은 또 다른 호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바로 요즘 핫한 구리 가격이 아주 제대로 밀어주고 있거든요.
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구리를 가공해서 파는 회사니까 원재료인 구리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제품 가격도 같이 오르겠죠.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미리 사뒀던 구리 재고 있잖아요. 그 재고 가치까지 같이 오르는 metal gain 효과. 이게 아주 쏠쏠합니다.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.
근데 가격만 좋은 게 아니에요. 판매량, 그러니까 팔리는 양 자체도 전분기보다 5.8% 늘어날 걸로 보고 있어요. 자, 생각해보세요.
비싸게 그리고 더 많이 판다. 이건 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.
자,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재밌는 스토리가 있습니다. 바로 풍산의 자회사들 이야기인데요. 큰 위기를 겪고 다시 일어서는 그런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
지난 3분기에 실적이 예상보다 확 꺾였는데 그 범인이 바로 여기 있었어요. 미국에 있는 자회사 PMX라는 곳인데요. 여기서 무려 150억 원이나 손실을 보면서 이른바 어닝 쇼크를 만들어낸 겁니다.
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. 아까 신동 사업부를 밀어줬던 거 기억나시죠? 네, 바로 구리 가격 상승. 이게 골칫덩어리였던 PMX한테도 구원투수가 되어준 거예요. 덕분에 4분기에는 흑자로 돌아설 거라는 전망입니다. 가장 아픈 손가락이 이제 회복의 열쇠가 된 셈이죠. 이렇게 속썩이던 미국 자회사랑은 다르게 국내에 있는 방산자회사 FNS는 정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. 다들 힘들다고 했던 지난 3분기에도 혼자서 110억 원 흑자를 내면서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줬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퍼즐 조각이 거의 다 맞춰졌네요. 방산도 살아나고 구리 가격도 좋고 자회사 리스크도 줄어들고, 이걸 다 종합해서 애널리스트가 왜 사라고 하는지 그 결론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애널리스트의 결론은 이겁니다. 첫째, 방산 쪽 성장은 일시적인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될 구조적인 거다. 둘째, 제일 걱정했던 자회사 문제나 관세 리스크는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다. 여기에 구리 가격 상승이라는 보너스까지 있으니 지금이 매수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죠.
그래서 목표 주가를 얼마로 봤냐? 바로 17만 8천 원입니다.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40.3% 상승 여력이 바로 이 숫자에서 나온 거고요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분석이 결국 이 가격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. 정리해보면 멈췄던 방산 엔진은 다시 시동을 걸었고요. 구리라는 엔진은 순풍을 제대로 탔습니다. 이 두 개의 엔진이 동시에 풀 파워로 돌아간다면 과연 풍산은 시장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한 번쯤 그 가능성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